자, 안녕하세요. ABS 온라인 핏의 트레이너 홍지원입니다. 이 전 시간에 운동 질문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해드렸었는데요. 사실은 지금 편집상 제가 옷만 갈아입고 왔다 뿐이지 바로 이어서 <laughs> 댓글들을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번에 질문하신 분이 강민재님까지 이제 제가 답변을 해드렸었는데 그 밑에부터 시작해서 나머지 댓글들을 쭉쭉쭉쭉 읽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의 종목이 바뀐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뭐 벤치프레스를 하다가 덤벨 플라이를 하러 갔을 때 세팅 시간이 3분 정도 이상 길어진다. 이거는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뭐 세팅을 아무리 빨리 해도 아니면 내지는 운동을 하시는 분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기다려야 된다면은 뭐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데, 운동 안에서, 그러니까 같은 뭐 벤치프레스는 벤치프레스 안에서 3분까지 쉬시려고 하면은, 물론 그 질문의 의도가 그건 아닌 건 아닙니다. 벤치프레스 첫 세트와 두 번째 세트가 3분까지 쉬는 시간을 길게 가져가려고 하면 정말 고중량으로 반복 횟수가 상당히 낮은 상태를 소화할 수 있는 상급자분들이 2분에서 3분 정도까지 휴식을 가져가는 거를 좀 권장을 드리고요. 중량이 잘 안 나온다든가 내지는 근신경이 덜 발달되어 있는 분들은 오히려 중량을 다양하게 컨트롤 해주면서 쉬는 시간을 1분에서 1분 30초 정도로 좀 제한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저는 권장을 드리고요. 한 운동과 나머지 운동 사이에서는 약간의 휴식 시간이 좀 길어지더라도 3분 이상만 길어지지 않는다고 하면은 오히려 약간의 휴식을 통해서 그 다음 운동에 집중할 수 있는 좋은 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떨까요? 와, 이거 민다? 등 발달을 위해서 당기지 않고 밀어낸다? 우선은 자, 풀다운 계통, 로우 계통, low row, high row 계통, 그리고 좀 특이한 게 pullover 계통이나 덤벨 pullover 계통이 있는데 등 운동을 하기 위해서 민다? 감독님 생각나는 거 있어요? 우선 당기는 pull의 계통이 등 운동이긴 한데요. 이 상당히 좀 질문이 참신하네요. 우선은 제가 지금 머릿속에서 갑작스럽게 떠오르는 부분은 없네요. 만약에 이 부분을 알고 계시는 분 있다면 댓글로 좀 남겨주십시오. 저도 좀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이 미래되면 충분한 답변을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등 중부와 상부, 등 중부하고 상부는 승모근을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우선 shrug 계통부터 시작해서 low row의 계통들의 운동들 내지는 mid row가 된다고 하더라도 견봉이 눌려서 견갑골이 눌려서 광배근을 더 많이 쓰는 형태가 아니라 견갑골의 자연스러운 들림을 이용해서 끌어올려서 견갑골이 서로 이렇게 가까워지는 형태의 운동들은 전부 등의 중상부에 활용을 할 수 있는 운동들이니까 우선은 1차적으로는 로우 로우, 상체가 좀 45도 정도까지 숙여지고 밑에서 위로 끌어올리는 형태의 로우 로우 계통들이 우선 답변이 될 수 있는 운동이 되겠네요. 자, 이게 머선 1, 2고, 아, 이게 무슨 일이고. <laughs> 자, 이거 많이 봅니다. 덤벨 바벨 숄더 프레스 하시는 분들 대부분 등받이 쓰시죠? 저는 특별히 허리에 문제가 없다고 하면 등받이를 안 쓰셔서 연습을 한 후에 이 부분이 충분히 숙달이 된 후에 등받이를 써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은 등받이를 사용할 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대부분 등받이를 머리만 대놓고 상체를 상당히 꺾은 상태로 거의 인클라인화 하셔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깨 관절의 유연성이 좀 떨어지는 분들한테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그렇지만 어깨 관절의 유연성이 좀 받쳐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굳이 등받이를 쓰실 필요가 있을까 싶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둘 중에 하나를 묻는다고 하면은 위에만 대고 등만 받치고 허리가 떠 있는 상태는 사실은 거의 인클라인화 되고 오히려 이게 중량이 무거워졌을 때는 부상상의 관련성도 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허리 등을 붙이시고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생긴 대로 운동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의자 생김새를 다 활용하셔서 운동하시는 게 좀 더 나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등받이 쓰실 경우에는 몸의 지면 반력이 스탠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는 방향과 무게를 지면을 받쳐주는 방향이 서로 반대 방향인데 등받이를 쓰게 되면 발바닥에서도 밀고 등에서도 밀고 위로도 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자극이 좀 분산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뭐 호불호나 어깨 유연성, 이 수직으로 안 올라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등받이를 쓰는 게 좋을 테고, 그게 아니시고 좀 순수한 어깨의 활용을 좀 높이고 싶고 안정근의 개입도 높이시고 싶어서 장기적으로 중량을 좀 더 다루거나 내지는 효과적인 운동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등받이를 안 쓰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원인 및 예방법. 우선 원인은 되게 다양합니다. 후천적인 경우와 선천적인 경우 등등이 있고요. 그리고 사람의 몸이 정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우선 심장의 위치도 다르잖아요. 뼈의 길이가 동일한 경우는 되게 운이 좋은 케이스예요. 약간의 길이 차이가 누구나 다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길이 차이가 아니더라도 후천적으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지는 지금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컴퓨터로 이렇게 하고 계실 텐데 이 동작만 해도 한쪽에 단축이 일어남으로 인해서 장기적으로는 몸의 대칭 비대칭을 깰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방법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항상 거울을 확인하시고 몸이 대칭이 잘 이루어져 있는가. 그리고 저는 제 습관인데요. 한쪽으로 다리 꼬고 5분 있으면 반대쪽으로 5분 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정확한 예방법은 아닌데 그만큼 몸의 대칭을 만들어주고 한쪽 근육에 이런 단축을 만들지 않는 형태로 생활을 하는 것이 중요한 일이 아닐까 보고 잠자리 역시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거 되게 어려운 얘기고 사실은 이거는 좀 운동 영상까지 같이 놓고 제가 직접 가르쳐주면 좋겠지만, 요즘 제일 많이 보는 케이스는요, 이렇게 저희처럼 유튜브를 많이 보신 분들이 전 이거 많이 들어요. 숄더 패킹, 그놈의 패킹. 어깨를 눌러라. 견갑골을 눌러라. 이거에 너무 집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벤치프레스 할 때도 어깨를 상당히 누른 상태로 신전을 하는데, 어깨가 눌린 상태에서의 과신전이 일어나게 되면 사실 어깨의 구조상 되게 불편하게 내려가요. 그래서 저는 굳이 신전 내려갈 때도 어깨를 되게 패킹할 필요가 있나, 약간만 들어서 편하게 내려오면 가동 범위도 더 잘 나오는데 어깨 입장에서도 더 편하고 말이죠. 그래서 저는 너무 고정점을 심각하게 만들려고 하지 마라. 정확한 자세 만들려다 다칠 수 있다. 편한 자세가 사실은 제일 좋은 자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벤치프레스가 어렵다고 하시면 스미스 머신도 있고요. 스미스 머신이 없다고 하면 좋은 머신이 있는 곳을 찾아가서 머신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대표적인 답변으로는 너무 어깨를 패킹하려고 노력하지 마시고요. 본인의 해부학적인, 그러니까 이런 체형에서 그냥 편하게 내려올 수 있는 위치를 만드시되, 제일 중요한 거는 손목과 팔꿈치가 운동 방향, 그러니까 벤치프레스는 수직이겠죠. 그 같은 선상에 있게끔 운동만 해주시면은 기본적으로 벤치프레스가 문제가 될 일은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누르지 마세요. 너무 좀 이렇게 엄격한 자세를 만드시지 않는 것도 제가 봤을 땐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유튜브에서 뭐 잘하는 방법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너무 중상급자분들 내지는 특정 운동들을 다 맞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좀 더 마음을 열어서 본인한테 편한 게 맞다고 생각하시는 것도 좋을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전제가 이렇습니다. 헬린이라고 하셨으니까 초보나 중급자 밑에 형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근비대를 하실 때 bulk up이라고 하는 형태, 근육과 지방이 동시에 늘어나야 되는 형태는 그 이론은 여기서 나옵니다. 인슐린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근육이 늘어나면은 지방량도 같이 늘어날 수 있는 컨디션을 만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근육과 지방을 동시에 늘리고 지방만 빼서 근육을 남겨라 라고 하는 게 이제 bulk up의 기본적인 이론의 토대예요. 그런데 근육량이 현재 뭐 체성분 검사 기준 뭐 130%, 140%까지 넘어가시는 분들이 아니라고 하면은 제 경험상 다이어트 하는 중간에도 근육량의 순수한 증가는 일어나는 경우들을 많이 봤거든요. 거의 90% 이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슬림 탄탄한 몸을 가지고 근비대도 이루실 수 있다고 보고요. 단 단백질과 탄수화물의 형태 그리고 운동 강도를 어떻게 높일까를 좀 더 고민하신다고 하면은 특별히 지방량의 증가까지 노리시지 않더라도 근육량이 늘어난다고 봅니다. 단 현재 지방량이 정말 3%, 5% 미만으로 극소의 지방량을 갖고 있다고 하면 몸이 지방량이 그렇게 적은데 근육을 늘리려고 하는 형태가 잘 안 나오겠죠. 그래서 아주 지방량이 정말 뭐 대회 상태까지 떨어진 게 아니라고 하면은 근육량의 증가와 근비대를, 지방량의 감소와 근육량의 증가를 동시에 이룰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사실 bulk up 자체가 제대로 bulk up을 하는 분들을 본 적이 별로 없어요. 거의 bulk up이라는 합리화로 너무나 많은 칼로리 섭취하는 경우들을 더 많이 봐서 오히려 깨끗한 음식으로 약간의 탄수화물과 근육량, 단백질량을 좀 늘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펌핑감이 절정일 때는 아무래도 근육 내의 혈류량이 높아졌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아주 말랑해진다라고 하는 부분은 아무래도 운동이 뭐 강도가 낮아졌다든가 아니면은 근육 내에 있는 글리코겐이 어느 정도 소모가 돼 가면서 근육이 머금을 수 있는 수분, 때로는 뭐 혈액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혈액의 양이 떨어져서 펌핑이 줄어든다고 보실 수도 있는데요. 펌핑을 기준으로 하시는 것도 뭐 방법 중에 하나긴 한데 저는 펌핑보다는 근육의 피로도를 기준으로 하는 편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운동이 끝나는 기준은 펌핑도 어느 정도 살아있고 그러니까 충분히 퍼포먼스가 나오는 상태에서 근육을 지치게 만들게 하는 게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미 말랑해진 순간이라고 하면 운동이 너무 루즈해지게 질질 끌어진 것은 아닐까라고 의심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눈앞에서 운동하시는 걸 본지를 못했기 때문에 우선은 이렇게 좀 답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초보자라고 전제를 달아주셨습니다. 등 운동에서 느낌이나 감이 아예 안 잡힌답니다. 가슴 운동도 느낌 잡기 힘들죠? 2두 운동이나 3두는 좀 쉬워요. 왜냐면 관절 하나에 사실 해부학적으로 상당히 쉬운 동작을 수행하기 때문이에요. 자, 가슴은 그래도 근육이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 근육 방향과 운동 방향이 같아요. 근데 우리 등 근육을 쉽게 운동하려고 하면은 제가 좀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해볼게요. 팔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는 꺾이죠? 감독님 여기 TV 이거 보이나요? 팔 보이죠? 여기서 이렇게는 꺾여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인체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팔이 요 반대로도 꺾여요. 그래서 이 팔이 이쪽 반대쪽으로 꺾여가지고 되게 이상하겠지만 누워가지고 등 방향으로 벤치프레스 할 수 있다. 그럼 누구나 등도 쉽게 만들 거예요. 근데 등은 더더욱 간접적인 형태를 이용해서 운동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등 운동을 할 때 등 근육 사이즈가 작거나 등의 근신경계가 잘 발달되어 있지 않은 분들은 처음 하실 때 느낌이나 감이 잘 안 나오는 게 맞습니다. 이럴 때의 팁은 트레이너를 찾아가거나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우선은 등 운동을 손쉽게 어쨌든 등을 조금이라도 쓸 수 있는 운동 형태를 찾아보는 게 좋을 테고요. 케이블 pullover 같은 경우에도 등을 좀 사용하기 쉬운 형태고, 내지는 어쨌든 수직으로 위아래 하는 운동을 하시면은 이두근의 사용도 높지만 등 운동도 어쩔 수 없이 쓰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풀업 계통의 운동이 이 경우에는 그래도 비교적 감을 줄 수 있는 운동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 초보자분들 너무 느낌이나 감 잡으려고 노력하시는 것도 물론 좋지만 정확히 누군가가 티칭을 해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하면은 우선은 본인이 가장 손쉽게 자극을 줄 수 있는 메인 운동들을 하나씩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걸 많이 하세요. 가끔은 질보다 양이 앞설 때도 있으니까요. 상급자분들은 양보다는 질이 높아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큰 운동들부터 제대로 잡아보고 싶다고 하시면 3대 운동부터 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완전 초보자라고 하더라도 하실 수 있는 운동 형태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저는 요즘 웨이트 트레이닝을 프리 웨이트 쪽으로 너무 접근을 하시는데 사실 저는 머신 쓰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초보자분들이 3대 운동을 프리 웨이트 접근하는 것도 좋지만 다양한 머신들, 뭐 스미스 머신부터 시작해서 뭐 pin load machine들, 뭐 plate loaded machine들, 좋은 장비가 있다고 하면은 손쉽게 좋은 장비를 이용해서 초보 탈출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는 뭐 굳이 꼭 프리 웨이트 예찬론자는 아니라서 저는 워밍업, 쿨 다운, 전 유산소 운동을 쿨 다운으로 좀 추천하는 편이에요. 어느 정도 땀이 나는 게 근육 내에 뭉쳐져 있는 혈액을 좀 빼주고 그 이후에 간단한 필요한 스트레칭을 해주는 편인데 워밍업은 좀 동적인 워밍업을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거는 좀 원체 뭐 연구자료 이런 것들도 얘기가 많아요. 뭐 동적인 스트레칭이 더 낫다, 정적인 스트레칭 별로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요. 스트레칭이 과연 얼마나 도움을 주냐 이런 부분에도 좀 분분한데 우선 제 경험상은 전 동적인 스트레칭을 진행하고 운동 후에는 유산소 운동 같이 이제 좀 땀을 낼 수 있는 형태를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부상 없이 70대, 80대까지 꾸준히 운동하시려고 하면은 근비대에 너무 포커스를 두시는 것보다는 지속적인 운동과 적정 중량의 활용을 좀 신경 쓰시고 유연성의 확보도 같이 할 수 있는 운동을 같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저는 70대, 80대까지 운동을 분명히 하고 싶은 사람인데 부상 없이 70대, 80대까지 하기에는 제가 뭐 대회라든가 이런 부분 때문에 몸을 좀 혹사시킨 부분이 있어서 저도 좀 아쉽게 생각합니다. 김정은의 형님께서는 좀 이런 부분들 70대, 80대까지 좀 정말 운동을 꾸준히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좀 이건 정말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젊으신 분들 운동하실 때는 부상 이런 거 걱정 안 하시고 운동하시겠지만 나중에는 따님과 산책을 가기 위해서, 우리 귀여운 강아지와 산책을 가기 위해서, 커가는 딸을 안아볼 수 있기 위해서, 이런 정말 현실적인 이유로 운동을 하고 싶은데 부상이나 상해로 인해서 운동 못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지금과 20대와 40대는 다르고 40대와 60대의 삶은 다르다는 거, 운동을 꾸준히 할 수 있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60대의 몸짱을 응원합니다. 20대의 몸짱보다는 훨씬 희소성이 있으니까요.